팔팔난방은 중대형 채널의 유튜버에게 대가를 지불하고 입맛에 맞는 광고 등의 의뢰를 하는 일체 행위를 금하며 실제 고객의 주거 환경이나 난방 조건을 사례로 한 영상을 제공하오니 난방 비교와 선택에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. 이게 전기판넬 뜯은 거구나.
다 썩은 거죠. 전기 판넬을 이렇게 쓰시면 안 되는 이유. 여기 다 우레탄 폼이에요. 전기 열선이 들어가 있는 건데 얘들은 이렇게 휘발성이라 쇼트 한 번 나면 그냥 죽는 거예요. 오 분 안에. 안녕하십니까. 저희가 부천에 남부시장 있는데 건강 한의원 양자치료실을 세 개를 만들어서 아프신 분들이 백세한의원에 이어서 거기서 치료를 받고 계세요. 여기는 똑같습니다. 아프신 분이 계신데 항암 치료하시면 힘드시니까 홍대까지 가갖고 일주일에 두 번씩 치유를 받으러 다니시는데 멀죠. 거기까지 가려 그러면 하루에 왕복 세, 네 시간 정도씩 맨날 가고, 아프신 분들은 면역력이 약해요. 그래서 여기는 부인을 위해서 이제 가정집에다가 양자치료실을 만드는 거예요. 찜질방과 양자치료실의 차이는 크게 많진 않아요. 판이 이제 양자 판이 붙으면 양자치료실이고, 공통으로 된 거는 온열치료라는 거예요. 아프신 분들이 제일 필요한 게 온열이에요. 일정한 온도로 저희 블록 트레이에다가 물의 온도로 조절기로 얘는 고온과 저온, 중온을 다 할 수 있는데 일정한 온도, 온도 변화 없이 온수로 그런 거를 하시는 게 제일 중요하고, 여기는 이제 이따 들어가 보시면 아는데 방 벽 한쪽에 앉아서도 하지만 누울 수도 있게 의자를 좀 크게 짜줘요. 싱글 침대만 하게 침상형으로 그렇게 짜서 거기에 돌 소파가 있는 게 고장났어요. 그 돌을 그대로 활용해서 여기는 그렇게 치유방을 만드는 겁니다. 아파트에도 할 수 있고 어느 공간이나 방을 다 그렇게 할 수도 있고, 그게 넓으면은 한 평 정도의 치유실을 막아 가지고 그렇게 만드실 수가 있어요. 여기도 저희가 전체적인 인테리어까지 같이 해갖고 만들어 드리는 거예요. 이분들이 이제 병원에 가서 면역력 치수를 재게 돼 있어요. 면역력 치수가 과연 얼마만큼씩 떨어지는지, 온열 치료의 효과로 정상적인 체온으로 오는 거, 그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. 저희가 치유해 주는 게 아니에요. 의사분들이 치유해 주는 거지. 단지 집에서 예전 방식의 난방에 있으면은 춥잖아요.
환우들은 추우면은 병이 낫지를 않아요. 따뜻한 데 있어야 돼. 근데 그 따뜻한 한계가 옛날 방식으로는 안 된다는 거예요. 이렇게 알루미늄 트레이에다 해갖고 온도를 올려서 치유하는 그런 시스템을 만드는 회사, 그게 저희 팔팔난방입니다. 절대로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, 저희가 치유해 주는 건 아니에요. 온열이 치유하는 거지. 그리고 온열을 해서 빛의 파장으로 기계도 양자 기계를 놓으면 그걸로 인해서 환우들이 좋아지는 거지, 저희가 의술이 있는 건 아닙니다. 그거는 오해하시면 안 돼. 어느 업체든 업체가 고쳐주는 건 아닙니다. 저희가 더 낫게 해주는 시스템을 만들어주는 회사지, 그거는 어디에나 오해 없으시기 바랍니다. 한번 들어가 보시죠. 어, 베란다를 확장해서 만든 공간이고, 이 판이 이제 주석판인데 이게 양자 보드예요. 천정까지. 편백이 중요한 건 아니에요. 얘가 좋은 것이 어떤 건지 거기에 맞는 거를 붙여주는 거예요. 여기에는 인라인은 지금 작업을 했어요. 벽을 이렇게 인라인으로 이렇게 또 올라가서 인라인 깔고 이쪽 벽도 똑같이 쓸 겁니다. 그리고 여기에 이제 저희가 침상형 베드를 하나 짜드릴 거예요. 그래서 이 뒤에 양자 치료기가 붙고 앞뒤로 이렇게 쐬면서 난방 효과나 좀 면역력을 키울 수 있는 그런 방을 해주는 거예요. 근데 여기가 지금 전에 이 밑에를 전기 판넬을 깔려뒀던 자리예요. 저희가 보니까 다 썩어서 걷어내고 이 밑에 일 차 단열을 하고, 그 다음에 이 차, 요게 이제 삼 차, 이게 마지막, 요게 테고화판이라고 습기에도 강하고, 이 위에다 우리가 단열재 오 밀리미터를 깔고 여기에다 이 똑같은 블록 트레이를 깔 거예요. 밖에 이렇게 칸막이만 된 게 아니라 오십 밀리미터 고압축 벽산 일 등급 단열재로 다 뒤에는 채워졌고, 여기도 또 뒤에는 다 그렇게 채울 거예요. 그래서 여기에서 진짜 치유가 되게, 천정도 전에 거는 아주 높았어요. 그래서 저희가 이천삼백에 맞춰서 인테리어 공사까지 원스톱으로 이런 거를 필요하는데, 다른 업체 인테리어가 들어와 가지고 그 다음에 우리가 들어가는 게 아니라 그분들은 또 몰라 이런 시스템을. 저희가 아예 인테리어까지 전부 원스톱 시스템으로 만들어 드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 아파트도 방이 크면은 이거보다 더 적게 한 평이나 한 평 반만 칸막이에서 이렇게 앞에 통유리로 갑갑하지 않게 의자를 저쪽에 짜는 건 다 막혔잖아요. 어, 개방감이 있도록 항암치료나 면역력이 약해서 잔병치레 많이 했는 데들은 이제 여기서 주무시고 온도를 낮추고 고온 치료를 할 때는 올리고, 그렇게 해서 면역력을 높여서 점점점 정상 수치로 해갖고 어, 병을 이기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
야, <laughs> 뭐야 이거? 어? 완전 닭판인데?
포도밭도 같아.
<laughs>
포도도.
엔지, 엔지야. 엔지. 아, 진짜 이게 뭐야.
인상들은 다 좋으시고. 음. <laughs>